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원장 윤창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푸틴이 발령한 군 동원령이 갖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해 러시아 내에서는 그동안 철저한 외부 정보 차단과 선전선동으로 러시아 국민 대다수는 푸틴을 지지해왔습니다. 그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러시아인들의 저항은 상당히 제한적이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푸틴의 정치적 성장을 후원해온 개혁 성향의 아나톨리 전 부총리가 대통령 고문직을 사임하고 조용히 러시아를 떠났으며 국영티비 채널의 한 여직원이 생방송 도중 우크라이나 침략을 중단하라고 외치고 스위스 주재 러시아 외교관이 사직한 정도입니다. 최근에는 전쟁 육 개월이 경과하고 전황이 교착 상태를 보이면서 구월 초 푸틴의 고향인 제이의 도시 상트페테르부르크의 한 구의회에서 푸틴 대통령의 특별 군사작전 때문에 대규모 사망자가 나왔고 셀 수 없이 많은 러시아 남성이 상이군이 됐으며 국가 경제가 악화하고 북대서양 조약기구가 동쪽으로 세력을 빠르게 확장했다고 비판하며 러시아 하원에 푸틴 대통령이 탄핵을 요청하는 결의안을 채택한 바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가담한 구의원들은 즉각 체포되어 끌려갔습니다. 지난 구월 십팔일에는 백만 송이의 장미를 불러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러시아 국민 가수 알라 푸가초바가 러시아 젊은이들의 희생을 요구하는 명분으로 크렘린궁이 강조하는 소위 환상의 목표라는 것이 러시아를 버림받은 나라로 만들고 국민의 삶을 고통스럽게 하고 있다며 우크라이나 침공을 직접적으로 비판하였습니다. 이러한 작은 비판의 불씨에 기름을 부은 것은 구월 이십일일 대국민 연설로 생방송된 푸틴 대통령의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최초의 군 동원령 발령이었습니다. 여기에 쇼이구 국방장관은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러시아군이 육천여 명 가까이 사망하였다고 발표했습니다. 쇼이구 장관은 러시아군의 희생을 십분의 일 정도로 축소해 발표한 것이지만 파급 영향은 컸습니다. 이제까지 보도 통제와 선전선동으로 러시아군이 이기고 있다고 믿고 있던 러시아 국민들에게 우크라이나에서 무언가 대단히 잘못되고 있으며 그 여파가 자신들이 가족에게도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실 푸틴은 지난 구월 칠일 러시아는 전쟁으로 아무것도 잃지 않았다고 말했는데 이 말이 얼마나 큰 거짓말이었는지를 스스로 고백한 것이기도 합니다. 푸틴을 전폭 지지해온 벨라루스의 루카센코 대통령은 구월 이십삼일 러시아의 동원령과 관련 이는 러시아의 일이다. 벨라루스에서 동원령은 없을 것이다 라며 우리는 우리 고향과 땅을 지켜야 할 때만 싸울 것이라고 푸틴 대통령과 처음으로 거리를 두려고 했습니다. 러시아 내 체첸공화국의 수장 람잔카디로프 역시 구월 이십삼일 동원령에 대해 동원령 전에 이미 할당량을 이백오십사 퍼센트 넘게 채웠다며 체첸에서는 예비군 소집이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렇듯 지금까지 푸틴을 전폭 지지해온 세력에서조차 군 동원령에 대해 부정적입니다. 군 동원령이 발령되자 징집 대상자들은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징집을 피하기 위해 러시아를 탈출하려는 행렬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군 동원령 하루 만에 하늘길이 열려있는 튀르키예와 조지아, 아르메니아 등으로 향하는 항공편은 매진되어 수배의 돈을 주고도 표를 살 수가 없다고 합니다. 육로길이 열려있는 핀란드, 조지아, 카자흐스탄 등의 국경에는 러시아를 탈출하려는 차량들이 국경 검문소에 이르는 길에 오 내지 육 킬로미터씩 줄지어 서 있어 도로가 막혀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러시아와 긴 국경을 접하고 있는 카자흐스탄은 러시아 탈영병 등 러시아인 유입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블라디보스톡과 우리나라 속초를 운항하는 페리 여객선에도 러시아군의 검문 검색이 대폭 강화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러시아 정부는 러시아 탈출 보도가 악의적 거짓말이라며 일만 명이 넘는 젊은이들이 자원하여 징집에 참여하고 있다고 선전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내의 반전 시위도 전국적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전국적 차원에서 항의 및 반전 시위가 벌어진 것은 처음입니다. 군 동원령 발표 날에만 러시아 내 삼십팔 개 도시에서 시위가 벌어져 천삼백 명 넘게 체포가 되었습니다. 징집되어 전장으로 끌려가는 아빠와 생이별하는 가족들의 모습을 담은 영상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반전단체 베스나는 동원령이 우리 아버지, 형제, 남편인 수많은 러시아인이 전쟁이라는 고기 분쇄기에 끌려 들어갈 것임을 의미한다며 시위 참여를 촉구했습니다.
일부는 징집을 피하려고 팔을 부러뜨리는 자해 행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러시아 젊은이들의 러시아 탈출과 반전 시위 확산은 푸틴에 대한 신뢰가 고갈되어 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수세에 몰린 러시아군이 군 동원령에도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반전에 성공하지 못하면 반전 시위가 반푸틴 시위로 확산하면서 푸틴의 정치적 생명을 위태롭게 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러면 푸틴은 그만큼 자신의 정치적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라도 핵무기 사용 등 극단적인 선택을 할 가능성이 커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당분간 점점 더 위험한 국면으로 치닫고 있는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